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밤새 아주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임영웅님의 새로운 팬들 증가 소식입니다. 실제로 이번 임영웅님의 상황에 대해서 한 언론에서는 뼈있는 일침을 전했죠. 언론의 삐뚤어진 비판과 아집으로 만들어낸 말들이 임영웅과 영웅시대 사이에 작은 틈을 내고자 하는 목적이라면 그것은 큰 오산이라면서 임영웅과 영웅시대 둘은 서로를 위해서 대신 울어주고 내 아픔보다 상대의 아픔에 더 큰 통증을 느낀다면서 오늘이 마지막이 되더라도 임영웅님의 안부를 묻고 안녕을 기원하며 사는 사람들이 영웅시대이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더욱이 어두움이 짙을수록 별은 더욱더 빛나듯 영웅시대에게 임영웅님은 거친 모래바람을 뚫고 사막에 피어나는 꽃과 같은데 영웅시대는 그 침묵의 언어들을 읽고 임영웅님의 진심을 들여다본다고 전했죠. 그러면서 영웅시대에게 임영웅님은 현재를 살아낼 유일한 힘이기에 세상의 시선과 편견이 만들어낸 프레임 안에 갇히지 않고 자유로운 새가 되어서 자신의 세계를 마음껏 펼쳐내기를 바란다는 덕담도 전했는데요. 기사에서는 어떤 상황과 특정한 누군가를 겨냥해 부정한 시각으로 말하고 글을 쓰면 세상은 흑빛이 되지만 온기를 담으면 봄날의 화환이 된다는 말을 입증하듯 임영웅님의 꾸준한 인기는 전혀 흔들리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임영웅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 수는 전혀 감소 없이 오히려 증가하면서 169만 명을 돌파했는데요. 일부 시각에서는 이번 임영웅님의 상황으로 팬들이 떠나고 구독자가 줄 것이라는 부정적인 말들을 계속 쏟아냈지만 오히려 보란듯이 임영웅님의 구독자는 1만 명이 늘어나며 170만 명을 눈앞에 두면서 새로운 팬덤의 확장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기사에서는 지난 5년 동안 임영웅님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알았다면 임영웅님에 대해서 부정적인 말들을 늘어놓지는 못했을 것인데 이름 석자만 언급해도 화제의 중심에서는 유명 연예인이라는 이유로 34살의 젊은 청년이 짊어지고 책임져야 할 짐이 무겁기만 하다고 전했죠. 정말 가치의 가치를 실현하고 이타성이 몸에 밴 사람, 손에 들어오는 이익보다는 사회적인 가치를 우선시했던 결정과 내리는 비를 피하지 않지만 자신으로 인해서 불편해하지를 않기를 바라는 배려의 마음을 가져본 적이 있는지, 과연 어느 누가 돌을 던질 수 있는지 스스로의 양심에 자문자답해 보기를 바란다는 이야기를 전했는데, 임영웅님은 누군가의 죽음 앞에 살아야겠다는 희망을 주었고 약으로 치료할 수 없었던 우울증에서 해방시켜 주었으며, 그리고 마음껏 소리내어 울지도 못하는 그 삶 속에서 숨 쉴 수 있는 통로가 되고 대나무 숲이 되어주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팬들을 반짝반짝 아름답게 빛나는 존재가 되게 해주고 매일매일 행복한 마음을 품고 살게 해주었으며 또 가장 높은 곳에 올랐으나 다시 낮아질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는 의연함을 품은 굳은 심지와 넓은 가슴을 가졌다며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치유하고 삶의 의미를 부여하고 나 때문에 누군가 오늘을 살아낼 힘을 얻는 그 영향력을 발휘한 임영웅님의 모습을 보고 과연 비난을 할 수 있는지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정말 세간 일부 언론에 일침을 가하며 임영웅님의 힘을 제대로 보여준 글에 많은 팬들이 공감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님의 반가운 유튜브 팬덤 증가 소식을 포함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콘서트 관련 소식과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유튜브 구독자 소식입니다. 밤새 아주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죠. 임영웅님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가 169만 명을 달성하며 이제 170만을 눈앞에 두게 되었는데요. 지난 2011년 12월 2일에 개설된 임영웅님의 공식 유튜브 채널은 총 영상수 774개로 일상과 커버곡, 무대 영상 등 다양한 영상을 업로드하며 팬들과 활발한 소통을 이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 임영웅님 유튜브 채널은 시즌 그리팅 오픈 기념 사랑해요 그대를, 그리고 리사이틀 티켓 오픈 기념 별빛같은나의사랑아, 그리고 special thanks video 연애편지까지 연이어서 임영웅님의 상암 월드컵 경기장 콘서트 영상이 전해지며 큰 인기를 끌었죠. 특히 하나은행 자선축구 경기대회의 비하인드 소식 등이 꾸준히 사랑을 받으며 이번 구독자 169만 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임영웅 채널이 놀라운 숫자 200만 구독자를 달성하고 조회수 30억을 넘어서 연일 새로운 기록을 세우며 최고의 유튜브 채널로 승승장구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은 12월 13일부터 20일까지 집계된 12월 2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1위에 올랐는데요. 이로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195주 연속 1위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차트를 자세히 살펴보면 임영웅님은 총 38만 3,476표를 얻어 1위를 차지했는데요. 한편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임영웅님은 가장 많은 37,459개를 받았는데요. 정말 강력한 힘을 제대로 보여주면서 놀라운 아이돌 차트의 존재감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기분 좋은 점은 지난주 194주 연속 기록을 세울 당시 참여자 37만 4,202명에 비해 1만 명 가까이 응원하는 팬들이 늘었다는 점이 아주 기분 좋은 소식임을 알 수 있고, 좋아요 역시 1000개 가까이 더 올라간 점이 기록을 보는 내내 기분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뉴스는 리사이틀 소식입니다. 별빛 여러분, 임영님의 리사이틀 콘서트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이제 조금만 더 기다리면 임영님의 모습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묵묵히 팬들을 만난다는 일념 하나로 열심히 연습 또 연습을 하고 있을 임영님의 모습이 눈에 그대로 그려졌는데, 실제로 이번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리사이틀 콘서트를 두고 여러 SNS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임영님의 이번 리사이틀 콘서트 소개 문구 게시글이 일제히 게시글로 올라오며 다시 화제가 되었는데요. 멋진 임영님의 모습과 함께 한편의 시처럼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기억 저편에서 언제나 우리 곁에 있던 음악들, 계절을 바꾸기도 새로운 감정을 느끼게 하기도 그때의 나를 만나게 하기도 하는 시대의 명곡들을 지금 임영님의 목소리로 함께합니다라면서 시대를 뛰어넘고 세대를 아우르는 과거의 명곡들이 현재의 감동을 재탄생할 이 무대에서 여러분의 마음도 함께 울려 퍼지기를 바란다며 행복하다는 언급을 해주었습니다. 한편 언론에서도 이번 고척돔을 하늘색으로 물들일 임영님의 리사이틀은 축제가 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공개된 메인 포스터 속 임영님의 모습은 한층 더 물오른 비주얼을 뽐내는가 하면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비율로 콘서트를 기다리는 팬들의 설렘 지수도 높이고 있는데, 특히 올블랙 수트를 차려입은 임영님의 모습은 세련되면서도 시크한 분위기를 풍기면서 눈빛만으로 시선을 압도하며 독보적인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정말 D-7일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공연의 궁금증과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임영님의 리사이틀을 통해서 전 세대를 아우르는 하늘빛 축제가 만들어질 것으로 보이네요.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지난 2020년 12월 임영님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또 미트콘 못 보셨다고요 영상이 조회수 200만을 돌파했는데요. 부산, 광주, 서울 콘서트의 뒷이야기를 스케치한 내용이었죠. TV에서 볼 수 없는 무대 뒤편의 상황을 보니 콘서트 현장이 더욱더 입체적으로 그려졌는데요. 무대 뒤에서도 임영님의 우월한 기럭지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죠. 내려오기 무섭게 다리를 환복하는 것은 기본, 데스파시토의 한 장면을 보여주기 위해서 정말 정신없이 바쁘게 움직여야 했습니다. 이날 빨간 수트를 입은 임영님을 보면서 파란 불빛을 흔드는 팬들과의 조화를 이루는 모습이 떠올랐는데, 음향의 조화는 물론 강렬한 원색과 폭발하는 성량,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까지 삼박자가 완벽했습니다. 광주 콘서트에서의 임영님의 최애 리허설 복장은 캐주얼한 후드 티셔츠로 소박한 복장이었지만 소울과 열정을 감출 수는 없었는데요. 한창 물오른 댄스를 더욱더 완벽하게 보여주기 위해 연습 또 연습 치열하게 준비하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마지막은 서울 콘서트에서 첫 선을 보이는 히어로의 무대였는데 칼 군무 속에 센터의 임영님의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학창시절 노래방에서 많이 불렀다던 응급실 무대도 보여주었는데요.
과거의 임영웅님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상상해보게 되었던 영상이었습니다. 특히 더불어 팬들의 과거도 소환해보게 만들어주는 그리움을 연상시키는 묘한 매력을 보여주었던 영상인데 무대 위에 선 임영웅님은 평온하고 즐거워 보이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특히 무릎을 굽히고 한 사람을 위해서 노래하는 듯한 오래된 노래를 볼 때에는 다시 보아도 감동적이었는데요. 장면도 멘트도 댄스도 어느 것 하나 부족함 없이 최선을 다하는 감성장인의 모습이 12월 보너스를 앞당겨 받은 느낌이 들게 해주었던 영상이 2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기부 소식입니다. 연말 임영웅님의 팬덤 기부 소식이 끝도 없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임영웅님 부천 서포터즈는 19일 부천 지역 취약계층 및 결식아동을 위해서 500만 원을 대한적십자사 경기도지사에 기부했습니다. 부천시와 대한적십자봉사회 부천지구협회 동사원들은 기부금 500만 원으로 도시락을 만들어서 60가정에 1년 동안 전달할 예정이라고 전했는데요. 임영웅님의 따뜻한 마음과 선한 영향력을 지역사회에 전하고 싶었다면서 앞으로 부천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지속해서 참여할 것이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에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측은 이번 기부금을 통해 지역 취약계층과 아이들에게 큰 힘이 될 것이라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죠. 한편 임영웅 팬덤 영시대 기부에 대해 YTN에서도 반가운 소식을 전했는데요. 임영웅 팬들 아픈 소아청소년 위해서 기부행렬이라는 제목의 기사였는데 넥슨 어린이 통합 케어 후원 소식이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가수 임영웅의 팬들이 아픈 어린이들을 돕기 위해 훈훈한 선행을 펼쳤다면서 임영웅 팬클럽 내 나눔 모임인 라온은 18일자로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을 통해 넥슨 어린이 통합케어 도토리하우스에 후원금 1,200만 원을 기부했다면서 팬들이 기부한 성금은 전액 24시간 의료적 지원이 필요한 중증 소아청소년 환자의 단기 돌봄을 지원하고 환자와 가족들의 휴식과 재충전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독립형 단기 의료 돌봄센터의 운영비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광주 전남 지역의 팬 112명도 한국백혈병 어린이재단에 600만 원을 기부했다면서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임영웅님의 리사이틀을 기념해서 조성한 이 기부금은 소아암 및 희귀난치 질환을 진단받고 치료 중인 어린이들의 치료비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시흥시 1% 복지재단도 2024 모금 행사를 성공적으로 개최했는데 임영웅 팬클럽 영시대 시흥 별빛 웅바라기가 300만원을 기탁하기도 했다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